이야, 크리스마스 트리. 아, 여기는 락펠러 아이스링크입니다, 여러분. 와! 여러분, 어쩌다 보니까 락펠러에 있는 블루보틀에 왔네요. 어쩌다 보니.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Can we pay for cash? Okay, thank you.
No problem. And there's what's over there.
Okay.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Thank you. Happy New Year.
And your kin. Good tidings for Christmas
와, 블루보틀.
New Year.
Cheers. 그 유명한 거잖아, 엄청.
그래? 맛있네.
오. 음.
이게 뭐야?
이게 제일 유명한 달달한 라떼. 와, 맛있다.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뉴욕에서 먹는 블루보틀. 저희 티켓을 샀는데 거의 십만 원이고 아직 올라가기까지 세 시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블루보틀 먹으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티켓 미리 사오세요, 여러분. 락펠러 센터 전망대 오고 싶으신 분들 미리 사오세요. 이거 지금 두 명이서 십만 원이고 sunset 할 때 보려면은 추가 요금 더 내야 되는데 그거 이미 다 품절이에요. 미리 하세요, 여러분 꼭. 드디어 입장한다. 탑오브더락. 몇 시간의 기다림 끝에 올라간다. 아, 올라간다.
어, 귀 막혀. 와, 진짜 빨리 올라왔다. <gasps> 벌써 예쁜데? 이거지, 이거지. 여러분, 뉴욕의 야경입니다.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가자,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여기도 있긴 한데.
아, 비가 너무 많이 와. 가자.
이거는 충분히 그거.
여긴가? 내려가는 거? 어, 이거면 충분히 봤어. 우리는 십만 원어치 야경을 본 거야.
와,
십만 원짜리 야경 보기 끝! <laughs> 비 다 맞고 야경 보기 끝!
얻은 것은 감기.
아니야, 그래도 예뻤어. 몇 시야?
여섯 시.
나가장. 저희 이제 한인타운에 가서 밥을 먹어보려고요. 한인타운 물가는 어떨지 한번 보러 갑시다. 와, 한인타운 피부과도 있어. 중앙일보도 있어. 그냥 가격이 말도 안 돼. 엄청 비싸.
와.
Thank you. 소주가 여러분 십삼 달러. 와, 떡볶이 이만 원. 순두부찌개 맛있겠다, 오빠. 해장국도 있고 육개장도 있고. 미친 가격이다. 여기는 고기고 우리 여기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순두부.
네, 육개장 하나.
육개장 하나.
여러분, 순두부찌개가
십사 점 구오 불.
만 육천 원 정도 되고 육개장이 육개장은 십오 불.
십오 불.
순두부찌개랑 육개장 합쳐서 사만 원 조금 안 되게 나왔어요. 미친 가격. 그래도 계란찜은 서비스로 주시네.
먹어봐야.
계란찜. 오!
계란찜 맛있다.
길거리에 파는 거 물어볼 거야 그냥.
밑반찬들 먹어봐. 어때? 맛있어? 여러분, 순두부찌개가 나왔습니다. 먹어볼까? 이거는 순두부찌개 맛이야. <laughs> 맛있는데 멸치 육수 맛이 되게 강하다. 해산물 맛이 굉장히 강한 순두부찌개야. 그래도 국물 먹으니까 좋다. 그리고 육개장.
Water. Water.
순두부찌개 십사 점 구십오 달러, 육개장 십오 점 구십오 달러. 토탈 삼십삼 점 육십오 달러인데 팁 포함하면은 이제 사십 달러 정도 되겠네요. 어마무시하구만. 여러분, 지금 다 먹고 숙소로 가고 있는데 어땠나요? 맛이 무, 무맛. 아무 맛이 없었던. 근데 밥에서도 물맛 났어요. 그리고 지금 한인마트에서 장을 봤는데 이만큼 뭐 물이랑 과자랑.
아, 쥐 봤다.
우와? 어디? 진짜? 와, 여러분 쥐예요, 쥐. 보이나? 그래서 장을 봤는데 사만 원 정도 나왔고 별거 안 샀는데 물이랑 맥주랑 과자랑 샀는데 한 사만 원 정도 나왔고, 이거 여러분 우산 진짜 다 펴지지도 않는 게 만 팔천 원입니다.
아, 저 전철아. 이거 얘기해줘야지.
이게 미국, 미국 그 스토어 갔을 때 만 팔천 원이었는데 한인마트 가니까 팔천 원에 팔더라고요. 우리 사기당했어. 뉴욕은 위험한 도시였어요, 이렇게. 네, 지금 저희는 숙소로 갑니다. 내일은 뭐 하지? 아, 맞아. 내일은 월요일 평일이라서 월스트리트에 비즈니스맨들을 한번 보러 갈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저희는 집으로 갑니다.
See you soon.
See you soon.